안녕하세요. 티비엔에서 절창 상영 중인 철인왕후 십칠 화 예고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처음 만든 거라서 많이 부족하겠지만 같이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라면 먹고 갈래 할 때부터 시작되었겠죠. 이 라면 먹고 갈래 할 때 너무 귀여웠었어요. 그리고 오른쪽 화면은 임신이라니, 소봉이가 이제 임신을 하고 막 땡깡 부리고 막 와 좌절하는 그 저 모습 진짜 너무 귀여웠어요. 저는
내가 임신이라니, 내가 임신이라니, 내가 임신이라니.
저렇게 충격받는 모습도 정말 귀엽네요. 아우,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그, 하지만 남자의 몸에서 여자의 몸으로 이렇게 왔는데 그 임신을 했을 때 그런 기분 정말 어떤 기분일까 궁금하네요. 태교를 위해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는 모습이에요. 정말 맛있는 삼양라면도 못 먹고 있지도 않는 드래곤볼도 이젠 모두 안녕이에요. 어떻게 궁안인지라 더 숨어서 못 먹을 거 뻔한데 정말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저 모습이. 조대비는 또 다른 계략을 품고 있더라고요. 궁에다가 헛소문을 퍼뜨리고 있어요. 가짜 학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기에서 내시가 가짜 학궁을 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헛소문을 잠재우기 위해 모두 앞에서 아주 친한 로맨스를 하는 소봉이와 철종이에요. 그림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뭡니까, 이 남사스러운 자세는.
이 정도로 소문이 잠재우시겠어?
그렇다면
그렇다면 하면서 딱 이렇게 허리를 잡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 순원왕후는 김병인에게 명령을 합니다.
당장 내 눈앞에 중전의 목을 가져와라. 가문의 명령이다.
김병인이 앞으로 순원왕후의 명령을 따를지 아니면 사랑하는 여인을 지켜낼지 이 부분도 굉장히 기대되는 스토리입니다.
내가 살려 하면 모두가 죽습니다. 내가 모두 안고 갑니다.
내가 살려 하면 모두가 죽습니다. 내가 모두 안고 갑니다. 비장하게 이야기하는 우리의 철종이. 십칠 회가 너무 기대가 되는 장면이에요.